외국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?
말이 안 통해서 조금 무서워요.
좋은데 만날 기회가 없죠.
다른 나라 사람은 정이 안 가요.
의사소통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
솔직히 외국인 좀 무섭죠.
이제 중국인들이 범죄가 많이 급증하고 그런 사례들을 뉴스를 통해서 봤고 주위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솔직히 외국인들에 대한 시선이 별로 좋진 않습니다.
만나보고 이야기해보니까 어때?
굳이 말이 안 통해도 의사소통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좋았습니다, 되게.
알고 보니 무섭지 않고 되게 좋은 사람들이었어요.
좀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거를 즐거웠습니다.
알고 보니까 좋은 외국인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제가 가진 인식이 잘못됐다는 걸 느꼈습니다.
사실 걱정 많이 했었는데 막상 갔다 보니 엄청 친절하고 해서 편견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